까만 연기가 계속 솟구치고 빨간 불길이 뿜어져 나옵니다.
이 불로 공사 중인 조립식 식당 건물 사십 제곱미터가 타고 이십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대피 과정에서 공항 관계자 세 명이 연기를 마셨는데 안정을 취한 뒤 귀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항소방대 안전지킴이 예방입니다. 방금 시청하신 영상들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이 이용하는 인천국제공항에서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럼 안전한 공항을 위해 우리가 지켜야 할 화재 작업의 종류 그리고 안전사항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불꽃이 발생하는 용접 및 핸드그라인더를 사용하는 작업. 둘째, 고속 절단기를 사용하는 작업. 셋째, 신나를 사용하는 페인트 작업. 넷째, 기타 가연성 원료를 사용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그리고 불꽃이 발생하지 않는 용접, 그라인딩 작업은 화재 위험 작업이 아닙니다. 화재 위험 작업을 할 때 꼭 준비해야 하는 안전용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작업장에서 첫 번째로 준비해야 할 안전용품은 용접 방화포입니다. 이것은 용접이나 그라인딩 작업 시 불꽃이 가연물에 착화되어 화재를 발생시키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화기입니다. 화재 초기 진화를 위해 꼭 작업장 근처 약 오 미터 이내 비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사항, 소방시설법 제십오 조에 해당하는 작업장에는 추가로 대형 소화기와 임시소방시설을 설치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는 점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 지켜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작업장에 화재 감시자를 배치해야 합니다. 둘째, 작업장에서 흡연은 절대 안 되겠죠. 지정된 흡연 장소에서 흡연해야 합니다. 셋째, 화기작업 지점으로부터 십 미터 이내 가연물을 모두 제거, 이동하여 불꽃 착화 위험 요소를 없애도록 합니다. 넷째, 위험물은 지정된 장소에서 안전 보관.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 화기작업과 도장 작업은 동시 진행하면 안 됩니다. 화기작업 시 발생하는 불꽃이 가연성 페인트에 착화하여 화재 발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인천공항 안전관리 정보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전관리 정보 시스템 다소 생소하신가요? 제가 차근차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안전관리 정보 시스템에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가입을 하기 위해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구글 검색창에 인천공항 안전관리 정보 시스템을 검색하면 나오는 링크로 접속하는 방법이 있고, 입주자 서비스 포털에서 작업신고서에 화기작업을 등록할 때 나타나는 팝업창을 통해 접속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가입하시면 화재 위험 작업 등록 방법을 참고하셔서 작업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특히 안전관리 정보 시스템에 등록되지 않은 화재 위험 작업은 공항 소방대 대원이 작업 중지를 시킬 수 있으니 꼭 등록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작업장은 안전조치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작업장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용접 방화포와 소화기가 잘 구비되어 있네요. 그 다음 화재 감시자가 배치되어 있고 작업 지점으로부터 십 미터 이내 가연물도 이동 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험물은 별도의 지정 장소에 보관해 두었으며 화기 작업과 도장 작업 동시 진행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안전하게 조성된 작업장에서 화재 위험 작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안전조치가 미숙한 작업장도 있겠죠. 안전사항들이 잘 지켜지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공항 소방대원이 현장 점검 시 작업을 즉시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안전조치가 가능한 작업장에 한해서는 공항 소방대원이 안전사항 이행 확인 후 현장 조치 처리로 전환할 수 있으며 이때는 작업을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조치가 불가능한 작업장에 대해서는 작업 중지 조치와 함께 화재 위험 작업이 불가능하니 현장 공항 소방대원의 지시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화재 위험 작업에 관한 내용 집중해서 보셨나요? 공항에서 우리가 안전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켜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시간이 없으니 이 부분은 생략해야지, 이런 안일한 생각이 우리 모두를 위험에 빠뜨린다는 점 언제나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공항은 여러분이 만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